먼저 22평형은 9억 3천부터 25평형은 10억에서 11억 5천, 34평형이 11억 5천에서 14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. 여유로운 주거환경을 누릴 수 있는 사당 롯데캐슬 골든포레, 현재 급매 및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다량 확보되어 있습니다. 궁금하신 매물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사당 롯데캐슬 골든포레 앞 교통섬과 건너편 녹지를 연결하는 보도 육교 설치 공사와 스마트 쉼터 버스 정류장이 완공되어 육교 개통과 동시에 버스가 양방향으로 운행 중입니다. 따라서 주민들의 보행과 대중교통 편의는 물론 현충원 둘레길 등 녹지로 산책하기도 편해져 단지 입지 위상은 더욱 높아질 것이 분명합니다. 그럼 입지 포인트도 보겠습니다.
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. 대중교통으로 지하철 7호선 남성역과 숭실대 입구역을 이용할 수 있고 단지 앞으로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에 있습니다. 742번, 752번 외에도 마을버스 14번, 간선버스 15번, 20번 버스 등 다양한 버스 노선이 정차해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. 다음은 자연환경도 보겠습니다. 단지 내 공원과 바로 연결되어 있고 외에도 주변으로 공원이 많이 위치하고 있는 친환경 에코단지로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은 도심 속 힐링단지라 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주변 인프라 보겠습니다. 중앙대학교 병원을 비롯해 대형 전통시장 그리고 이수, 사당 상권은 물론 숭실대학교 근처 대학가 상권을 모두 이용할 수 있어 인프라도 튼튼하게 잘 갖춰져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. 사당 롯데캐슬 골든포레는 신남성 초등학교를 비롯해 상도중, 상현중, 사당중 등 다양한 학군이 분포되어 있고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합니다.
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짧은 봄을 준비하는 2월입니다. 아직 날씨는 쌀쌀하지만 다가오는 봄을 기다리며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